자, 부정방정식 한번 해봅시다. 백육십일입니다. 자, 백육십일. 자, 아까 내가 수업할 때 얘기했잖아. 모르는 문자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면 내가 돌대가리여서 못 푸는 거야. 가감법, 대입법 어떻게든지 풀 수 있어. 근데 여기 봐봐. 모르는 문자가 X, Y 두 개인데 식이 하나야. 백육십일, 희성아. 자, 그럼 사실은 못 푼단 말이야. 모르는 문자가 두 개면 식이 두 개여야 해. 근데 지금 식이 하나야. 근데 해를 구하래. 그럼 반드시 앞에 이런 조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껴맞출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 그래? 부정방정식. 사실은 답을 구할 수 없는 건데 조건에 맞는 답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얘는 인수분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숫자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자연수래요. 그러면 요 앞에 거 두 묶음이잖아요. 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이, 팔 곱하기 일 요렇게 네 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유추해 봅시다. 알아, y가 일입니다. 이걸 또 계산 못하는 새끼들이 있어. y가 일이야. 그럼 y에다 일 집어넣어. 그래서 얘가 팔이어야 돼. 팔. 그럼 x 얼만 거야, 애기들아? 칠, 그렇죠. 자, 얘가 뭐야? 앞에 있는 거예요. y가 이예요. y가 이예요. 그럼 x는 y에다 이 집어넣어. 요 전체가 사가 되어야 돼. x 얼마야? 그렇죠. 자, y가 사예요. y가 사입니다. 그럼 요 자체가 이가 돼야 돼. 그럼 y가 사야. 그럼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인데 자연수라 했잖아. 여기서부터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해는 칠 일, 이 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네요. 됐어요? 이런 거 뭐죠? 이런 앞에 조건이 없으면 못 푸는 방정식이에요. 한 번 더. 지금은 인수분해가 되어 있지만 이렇게 안 되어 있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자, 지금 모르는 문자가 몇 개예요? X, Y 두 개예요. 그런데 식이 하나죠. 더군다나 얘는 몇 차? 이 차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얘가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실수는 개 많아요. 분수, 소수, 음수, 양수 다 되잖아요. 이런 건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조건 푸는 힌트가 있어요. 뭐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공식. 요 일 차를 반으로 나눠. 그래서 이렇게 써요. x 사를 반으로 나눠. 플러스 이의 제곱. 무조건 이렇게 쓰세요. 그럼 보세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선생님 여기 플러스 사 없는데요? 얘는 플러스 사가 더 생겨요. 그럼 뒤에 빼기 사면 요 두 개랑 같아요. 자, 요거 한번 바꿔볼게요. 연결부 플러스 오준석 바꿔보세요. y제곱 플러스 육 와이를 완전 제곱식으로 어떻게 바꿀까요? y 플러스 삼 이렇게 쓰면 돼요. 육을 반띵하면 돼요. 다 잘했어요. y제곱 플러스 육 와이 플러스 구. 여기 플러스 구가 더 생겨요. 그럼 뒤에 뭐 하면 돼요? 마이너스 구 하면 요 두 개랑 같습니다. 원래 있던 뒤에 플러스 십삼을 쓰세요. 는 제로까지 쓰고 정리를 하면 아마, 아마 숫자가 사라질 거예요. 자, 여러분 완전 제곱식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가 영이 되려면 얘도 영, 얘도 영이어야 하죠. x 얼마면 됩니까? 김희성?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어야 돼요. y 얼마면 됩니까? 오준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를 무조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꿉시다. 어떻게 한다고요? x 가운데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으로 무조건 바꾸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여기 플러스 사가 더 생기니 뒤에 마이너스 사를 하면 위아래가 어떻다? 같다. 한 번 더. y제곱 마이너스 십 와이입니다. 요거 완전 제곱식 바꿔볼게요. 김희성 한번 해보세요. 자, 그렇죠. 여기 플러스 이십오가 더 생기니까 마이너스 이십오를 하면 위아래가 같습니다. 원의 방정식 곧 배우거든요. 원의 방정식은 무조건 이렇게 고치는 걸로 시작을 해요. 지금 알아두셔야 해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문제 더 갈게요. 자, 갑니다. 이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잘 봐요. 자, 방정식이 있어요. 모르는 문자가 x, y 두 개입니다. 그런데 식이 하나야. 사실 못 푸는 방정식이야. 이런 걸 무슨 방정식이라 그래? 부정방정식. 그럼 푸는 방법은 이렇게 힌트가 당연히 있어야 하고요. 여기를 인수분해하셔야 해요. 인수분해가 공통인수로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조건에 맞춰서 유추하는 거예요.
X 곱하기 x 마이너스 y가 이예요. 근데 조건이 x도 정수, y도 정수라고 했어요. 이쪽은 이렇게 인수분해, 이쪽은 숫자꼴로 놔두시고요. 갑니다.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생겨요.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니까. 그럼 여기서 x, y 구할게요. 요 앞에 있는 게 x입니다. x가 일, y 요게 이가 돼야 돼요. 대가리 굴려야죠. x에다가 일 대입하세요. 일 빼기 y가 이가 된 거예요. 그쵸? 이거 옆에 써, 쓸까요 한번? 일, x에다 일 집어넣어요. 빼기 y를 계산한 게 얘가 이가 돼야 돼요. y 얼마예요, 희성이? 마이너스 일, 그렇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한 번 더. 요 앞에 있는 게 x예요. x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y는 얼마냐는 거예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요거 계산한 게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요. 그럼 이쪽으로 넘어가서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y 얼마예요, 희성이? 일, 이런 식으로. 밑에 있는 두 개는 여러분들이 지금 해보시면 됩니다. x는 나와 있어요. y 값을 구하면 돼요. 요 앞에 있는 게 x예요. 요 앞에 있는 쭈루루룩 x고요. 요 계산한 게 뒤에 거예요. 그리고 y를 여러분들이 유추하셔야 해요.
X 마이너스 Y.
여기 항이 두 개인데요. 공통인수 x로 묶었어요. 전개하면 x제곱 빼기 전개하면 xy. 항이 두 개니까 인수분해한 거예요. 공통인수로. 될까요? 자, xy 여러분 유추하세요. 밑에 답이 있으니까 요거까지 하고 밑에 거 갑니다. 양미선님 이거 뭐라 그랬죠? 아, 얘도 마찬가지네요. 밑에 다른 문제가 있군요. 자, 얘는 만족시키는 밑줄 자연수. 자, 모르는 문자가 엑스, 와이 두 개인데 식이 달랑 하나요. 못 구해요. 이거 뭐 하셔야 돼요? 인수분해. 잘 봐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워. 아, 왜 어렵냐면 이걸 인수분해로 유추하는 거를 막 인정을 못해. 이해도 못하고. 자, 봐봐. 요 두 개를 먼저 x로 묶어. 그럼 y 빼기 삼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괜찮아? 그 다음에 얘 달랑 하나 남았는데 얘랑 뭐가 돼요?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냥 껴맞추는 거야. 잘 봐. 이거 마이너스 이 앞에 쓰고 뒤에를 무조건 요 모양을 그냥 써. 써. 그럼 봐봐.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 선생님 마이너스 이와이밖에 없는데 왜 요딴 식으로 만들었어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이잖아요. 플러스 육 없어요. 뒤에 마이너스 육을 하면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와, 이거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어떡할래? 자, 그래서 요 두 개를 인수분해하는 거야. 와이 마이너스 삼을 묶어. 묶어. 앞으로 잡아 당겨. 바로 치고 뭐 남아? x 남고 뭐 남아? 마이너스 이 남아. 선생님 이 숫자 어떡 하시려고요? 넘겨. 팔. 왜요? 부정방정식은 요쪽은 인수분해, 요쪽은 숫자면 된단 말이야. 한 번 더. 자, 이 자체를 인수분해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중학교 인수분해랑 차원이 달라. 왜? 내가 막 주고 빼고 여기 숫자가 제로가 아니어도 된단 말이야. 중학교 때 정도의 수준은 여기가 제로여야 하잖아. 고등학교 땐 그게 아니야. 여기서부터 못 따라와? 자, 이거 x로 묶어. y 빼기 삼. 뒤에 y 마이너스 삼이 전혀 없지 않아. 근데 그냥 만들어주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냥 y 빼기 삼을 그냥 써. 선생님 그럼 얘랑 얘랑 아예 다른데요? 알아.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인데요? 여긴 마이너스 이와이밖에 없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육인데요? 플러스 육을 나중에 없애면 되지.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럼 이만큼이 요만큼이랑 같아요. 뒤에는 이가 있지요. 김민정이 불러보실래요? 자, 요거 인수분해 할게요. 불러보세요. X. 좋아요. 얘는 마이너스 이로 묶고 무조건 뭐 쓰라고 민정아? 좋아. 근데 위아래랑 똑같지 않아. 뒤에 어떻게 해주면 된다고 민정아? Good job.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요거까지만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왜? 숫자는 넘길 거니까 인수분해 해보자. 예서야? Good job. 요거 넘어가면 팔이야. 됐죠? 근데 얘가 뭐라고 엑스, 와이가 자연수예요. 곱해서 팔 되는 거. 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사, 반대로도 돼요. 사 곱하기 이, 팔 곱하기 일. 이렇게 될 수 있죠. y, x 찾겠습니다. 얘가 일입니다. 그럼 x는 사, 아, y는 사, x는 얘가 팔이에요. x는 십. 자연수 되나요? 이런 식으로 찾는 거죠. 내 쌍을 찾을 건데 자연수가 아니면 지우시면 돼요.
돼요? 자, 한 문제만 더 하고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죠. 한 시간이니까 아주 금방 지나가네요. 요거까지만 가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밑줄 쳐. 실수 엑스와이 말이 안 돼. 왜? 모르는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야. 근데 엑스와이는 자연수도 아니고 정수도 아니고 죄다 되는 실수래. 이건 푸는 공식 있다 그랬지? 이거 푸는 공식 뭐라 그랬지 선생님이? 완전제곱식. 자, 완전제곱식으로 고칠 거야. 근데 하, 이것도 진짜 설명하기 진짜. 봐봐. 이게 x제곱이잖아. x제곱이 두 개 있다는 거야. 자, 이거 진짜 아, 어떡하냐. 눈치가 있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 중학교의 인수분해 정도가 아닌데. x제곱 더하기 x제곱 두 개인데 여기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완전 제곱식 돼요. 아, 기가 막히다. 자, 하나, 둘, 셋. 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 전개해 볼게. 앞에 거 제곱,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 뒤에 거 제곱 되죠? 아직 x제곱 하나 안 썼어요. 하나, 둘, 세 개. 이게 완전 제곱식이 무조건 됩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더하기 연결부호 쓰고 괄호 치고 x 요 부호 따라가는 거야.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는 제로. 자, 됐어요? 그랬을 때 얘도 제로가 돼야 되고 얘도 제로가 돼야 돼. x 얼마야, 희성아? 일. y 얼마야, 희성아? 얘가 제로가 된다는 건 x 빼기 y, x랑 y랑 같다라는 소리죠? 두 개가 서로 같아야지 제로죠? X 빼기 y가 영이라는 소리니까 한쪽으로 넘기면, 그쵸? 그래서 얘도 일인 거예요. 야, 너네 혹시 말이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니? 오준석 이거 뭐야? 좋아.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니? 가원아? 어, 가능한 거지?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신원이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니? 네라고 하지 말고 부르라고. 어, 이 정도 할 수 있지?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칠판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